혜교는 가족과 함께 여행을 떠났습니다. 십일분의 칠은요, 기차로 갔고요. 십일분의 삼은 버스로 갔고요. 나머지 거리는 걸어서 갔어요. 자, 버스를 타고 간 거리는 걸어간 거리의 몇 배가 되는지 알아볼까요? 문제에서 걸어간 거리가 나왔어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나머지 거리라고만 나와 있지 정확한 거리는 안 나와 있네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구해야죠. 전체 거리를 우리는 일로 보는 거예요. 즉, 목적지까지, 혜교네 집에서 뭐 떠났다고 해볼게요. 집에서 목적지까지 전체 거리를 일로 봤을 때 십일분의 칠만큼은 기차로, 기차, 십일분의 삼만큼은 버스로, 버스, 요 남은 부분은 걸어서, 걸어서 간 겁니다. 그것이 분수로 얼만큼인지 알아야지만 버스 탄 거리가 걸어서 간 거리의 몇 배인지 또 알 수가 있겠죠? 자, 전체에서 기차 탄 거와 버스 탄 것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를 일로 본다고 했습니다. 일을 가분수로 나타내 볼까요? 지금 분모가 십일, 십일로 나와 있으니까 이것도 분모를 십일로 해서 표현을 하면 십일분의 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전체 거리고요. 십일분의 십일에서 기차를 타고 간 부분 십일분의 칠과 버스를 타고 간 부분 십일분의 삼을 빼면 걸어서 간 부분이 나오죠. 십일분의 얼마? 십일에서 칠을 빼고 삼을 빼주면 되겠어요. 십일분의 일, 걸어서 간 거리. 그러면 버스를 타고 간 거리 십일분의 삼은 걸어서 간 거리 십일분의 일의 몇 배가 되나요? 몇 배? 십일분의 삼은 십일분의 일이 세 개 있는 분수예요. 그리고 십일분의 일은 십일분의 일이 하나 있는 분수입니다. 삼은 일의 세 배가 되죠. 세 배. 그럼 여기 분수도 이 십일분의 삼이 십일분의 일의 세 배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세 배. 숫자만 나타내세요 했습니다. 삼 쓰면 정답이 되겠네요.